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구나.
그러니까 아, 너무 시간이 빨라.
아, 곧 있으면 학교 가야 되는데 반 배정 그 첫날 진짜 학교 더럽게 시끄러울 텐데.
난 그 얘기가 아니었는데. 그냥 오늘 수업이 전반적으로.
그러게요. 엄청 빨리 지나갔어.
네. 왜 반배정의 순간이 두려워?
아니요, 그날 가는 날에 당일에 정해지는 거다 보니까 누구
저희
아,
누구 몇 반 막 이러면서 엄청 시끄럽지 않을까.
아, 아, 요즘에는 다 그렇게 인터넷으로.
아니, 근데 가면 알려줘요.
아니요, 저희 그 직접 가가지고 선생님들이
아, 진짜?
근데 그거 진짜 와,
어. 왜 이렇게 좋은 시대에 왜 그런 식으로 구식 방법으로.
초구식.
제 말이요. 그냥 문자로 보내주면 누구 누구 몇 반 막 이러면서 애들 막 물어보면서 막 하면은
어, 그치. 어.
제발 용하라 같은 반에서.
누가 몇 반인지 다 알 수 있을 텐데.
거의 우리 때도 그런 방식으로 했던 것 같은데, 뭐, 약간 몇 반이다. 뭐. 아, 근데 그게 당일날은 아니고 종업식 하는 날이었나?
전통적인.
네, 근데 요즘엔 당일에 알려주더라고요.
어. 음.
아마 중학생들이 난리를 많이 쳐서 그러지 않을까.
자, 6번 봅시다.
네.
6번은 분수함수가 나와 있다. 근데 이 분수함수의 치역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함수의 정의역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냥 우리 분수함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기 전에, 그러니까 정의역과 치역을 한번 얘기를 해보기 전에 이 분수함수를 일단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고 일단 시작을 할게. Y는 x 빼기 1분의 3x 더하기 1인데, 자, 바로 바꾸자.
네.
여기 3배 됐으니까 이것도 3배 시켜버리고, 요 분자에 있는 상수 1을 맞추려면 4를 더해야 돼.
더하기 4.
그래서 얘는 x 빼기 1분의 3배의 x 빼기 1 하나와 요 앞에 거지. 그 다음에 x 빼기 1분의 4로 분리가 되니까 앞에 거는 나눠버리면 그냥 3.
아, 플러스.
X 빼기 1분의 4다라는 분수함수 표준형을 우리가 이제 얻은 형태가 될 거고, 자, 가장 중요한 정보, 점근선. 여기서 x는 1이라는 점근선 획득. 그리고 여기서 y는 3이라는 점근선을 우리가 획득을 할 수 있는 상태야. 그리고 만약에 그래프까지 그린다면, 자, x는 1이라는 기본 점근선 슈 그리고 또 y는 3이라는 점근선 하나 여기다 싹 그리고, 또한 여기 분자 자리의 숫자가 양수이기 때문에 바로 그래프는 이 점근선 기준으로 오른쪽 위와 왼쪽 아래다가 그리면 된다 라고 했었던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탄생하게 되는 거겠지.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좀 다소 기계가 될 필요가 있다. 기계적으로 학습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내용들을 보고서 여기까지 들어가는 건 충분히 기계적으로 학습에 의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결과물이다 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 근데 만약 그냥 이 분수함수를 딸랑 이렇게 그냥 이런 위에 거 없이 야, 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판단해줘 라고 얘기한다면, 정의역은 현재 여기 x에다 유일하게 대입 못하는 x의 값 1, 바로 여기선 x가 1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나왔을 거고, 또한 치역도 y값이 여기 점근선 라인에 해당하는 3이라는 값은 절대 못 나오는 값이야.
그쵸.
그래서 여기서 y는 3이 아닌 모든 실수다 라고 하면 이게 각각 이 함수의 정의역, 즉 x의 값의 범위이고 이게 치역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근데 만약에 지금 이런 식의 이제 문제가 나오려면 이게 의미가 무슨 의미냐라고 한다면 처음부터 정의역이 제한이 돼 있던 거야. 그러니까 정의역을 이런 모든 실수 범위, 이거 1 빼고 모든 실수로 제한한 게 아니라 가령 예를 들면 내가 이 함수에서 야, x의 범위를 2에서부터 나는 5까지로 제한을 시킬 거야. 그럼 이 범위에서 나오는 그때의 치역은 얼마야? 라고 묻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그러면 x의 값이 2에서 5까지 제한을 시킨다는 거는 지금 이 그래프 기준으로 보잖아? 그럼 x가 2인 거는 여기야. 그리고 x가 5인 거는 한 여기 뒤에 좀 밀려나서 여기까지라고 가정을 해보자.
네.
그럼 그 안에서 내가 잘라서 그 안에 부분만 그래프를 지금 함수를 결정을 짓겠다는 얘기야. 그럼 이 안에서 지금 나오는 함수의 그래프는 어디 갔어? 밑에다 놓고 못 찾고 있어. 여기서 여기가 x가 가령 이건 예를 든 거다. 요 안에서 지금 그래프를 보자면 여기서 여기까지거든 일단. 자, 질문하자. 용화야, 현재 요 보라색 그래프 보이지? 요 보라색 그래프가 지금 내가 정의역을 제한시켰을 때 나오는 애인데 이 중에서 y값의 최대값을 보고 싶어. 최대값 언제야? x가 얼마일 때가 최대냐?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었지? 그리고 여기가 x가 2일 때를 잘랐고 그 다음 여기 x가 5일 때를 자른 상황이야.
네.
그럼 여기서 지금 y값 중 가장 큰 값이 되는 거, 그게 최대값이잖아.
X가 2,
x가 2일 때. 그럼 현재 그 x가 2일 때의 이 점의 y좌표를 찾자라고 한다면 여기 뭐 원래식에 해당하는 여기다가 대입하든 아니면 여기다 대입하든. 근데 여기다 2 대입하는 게 편해 보이는 것 같다.
네,
1분의 7? 그럼 현재 요점 좌표는 2,7.
7.
와,
왜? 그래프가 이상해서?
아니요? 너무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커서요.
네. 내가 그래프를 잘못 그렸다는 얘기네. 네. 자, 그리고 또 여기 이 제일 최소값 있지? 네, 준영아, 최소값 구하자. x가 5일 때지?
네.
네, 5 대입해서 구합시다.
4분의 16, 4요.
네.
5,4.
네. 정수로 딱 나오게 하는 이 스킬을 받느냐. 네. 지금 현재 여기가 5,4야.
오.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이렇게 찾은 이유가 뭐냐면, 그럼 y값의 범위가 지금 현재 정의역이 이 범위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치역은 뭐라고 얘기할 거냐, 이거를 여기다 이제 써보자라는 얘기거든.
네. 음.
자, y값 중 가장 크게 나오는 값 어디까지 나온다고?
7. 여기가 제일 큰 값이잖아. 그리고 y 값이 지금 제일 작게 나오는 게 여기 4까지. 그러니까 y 값이 현재 4부터 해서 7까지 요 사이 부분까지만 지금 그래프가 존재하고 이것이 실제 y 값이 될 수 있는 대응되는 값들의 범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는 이게 4에서 7까지다. 이렇게 정의역이 이거면 치역은 이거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이 문제는 정체가 뭐냐면 이거 주어진 거야. 그리고 이거 찾으라라는 게 문제야. 반대로. 그러니까 y 값의 범위를 주어질 테니까 이번에 x의 값의 범위를 다시 한번 거꾸로 찾아줘 라는 얘기가 된다고. 그러면 사실 이거 할 때는 이 그래프를 그냥 이렇게 하나 그려놓는 게 가장 좀 추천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야. 그리고 이거 그래프 여기 위에만 좀 깔끔하게 다시 그려볼게. 현재 점근선 x는 1이라는 점근선 라인이 있었고, 그다음 또 하나의 점근선 여기 y는 3이라는 점근선이 아까 그어져 있었던 상황이야. 그리고 그래프는 요 왼쪽 아래 그리고 오른쪽 위, 좀 이번엔 티나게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자, 그리고 지금 아까 여기서 지금 치역이 3보다 크고 5보다 작다, 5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나와 있는데, 저 y값이 그럼 3에서 5 사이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하도록 하는 x의 범위가 뭐냐 라고 하는 건데, 그럼 여기 근데 3보다 크다라는 거는 사실 여기 다네. 왜냐면 지금 현재 여기 y는 3이라는 딱 이 선 자체가 지금 점근선이 된 상태잖아. 그럼 이것보다 위에 있다라는 거는 그냥 이거 전체 다야. 근데 여기서 5라는 값에 지금 등호가 있고 경계값을 찾으면 되는데, 그럼 여기가 y가 5라는 값을 경계로 하는 이때의 이 x좌표 있잖아. 얘. 요거 하나만 지금 우리가 찾아주면은 정의역은 거의 이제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y값이 지금 현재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있도록 하는 그때의 x의 범위를 한번 찾아보자라는 얘기야. 그럼 우리 경계 숫자 좀 찾자. X에다 내가 k를 대입했을 때 그때 딱 이 5라는 값이 나와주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현재 뭐 여기다가 대입해서 5가 나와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다시 얘가 5가 나오도록 하는 그때 x를 찾으면, 그럼 x 빼기 1분의 4에다가 3을 더해서 5니까 그럼 x 빼기 1분의 4는 2가 돼야 되고, 그럼 얘가 2가 되려면 얘도 2가 돼야 되니까 x에다가는 3 대입하면 되겠지. 지금 현재 여기 이때의 경계값은 3이야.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보고자 하는 그래프는 어디 부분을 보면 되냐면, 이거 이제 다 필요 없는 건 다 지워버리고 여기 딱 이 그래프, 여기에서 이렇게 점근선 따라 쭉 가는 이 그래프 있지.
네.
이 부분의 곡선이 나오기 위한 그때의 정의역, x의 범위를 지금 찾으면 되거든. 딱 경계가 지금 여기부터야. 3부터. 3부터 시작해서 더 오른쪽 부분 다. 여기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정의역의 x의 값의 범위는 x는 3부터 해서 3보다 이상이다. 이것이 다야.
됐습니까? 네, 이 문제의 답 x가 x는 3보다 이상인 모든 실수다. 자, 이것이 이 6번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태. 자, 정의역과 치역에 대한 거 이해를 좀 목적으로 하는 문제이긴 한데 처음에 할 때는 쉬울 수는 없을 것 같아. 근데 이 문제들에 대한 거 그래프 그리고 네,
네. 계속 계속 하세요.
네, 가지가지 합니다. 네, 그래프 그리는 것부터 좀 연습을 강화하라 라고 얘기를 할게. 내가 계속 강조하잖아. 그래프는 많이 그려버릇 해야 된다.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는 그래프를 그리지 않기 위함이다.
그래프를 그리지 않.
네, 네, 그래프를 그려도 되냐, 안 그려도 되냐. 평상시에 그래프 많이 그려보라는 얘기지.
네.
자, 7번 바로 들어갈게요.
근데 그치? 네.
자, 7번 문제 일반적으로 많이 우리가 볼 수 있는 형태고 이 스타일의 문제는
선생님, 저거 3, 4분면.
아, 문제 잘못 썼어?
네.
네. 고마워. 네, 3, 4분면이라고. 네, 자, 문제 y는 x 빼기 p분의 5 더하기 2의 그래프가 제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뭐 정수 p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근데 이 문제가 여기 유리함수에서 처음 보는 스타일의 문제는 아니고 원래 우리가 2차 함수 할 때도 이런 스타일의 문제 나오고 문제 하나 간단하게 내볼까? 2차 함수 y는 a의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3이라고 해놓고 마이너스 3 의도하고 다르게 순위. 자, 문제 얘의 그래프가 4사분면, 3사분면을 지나지 않기 위한
A, 양수.
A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사실 2차 함수에서도 이런 종류 문제 나오지, 분수함수에서도 이런 종류 문제 나오지, 또 앞으로 하게 된 함수에서도 이런 것처럼 몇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또는 몇 사분면을 지나야 된다, 이런 형태가 되기 위한 A 값의 범위를 구해라.
저런
문제 나와.
아는 거는
자, 이 문제는 일단 2차 함수라고? 여기 2차 함수란 말이 있고, 근데 꼭지점을 그려봤더니 2, 마이너스 3이야. 그럼 2, 마이너스 3 찍고, 그리고 뭐 a는 그냥 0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그냥 생각할게. 근데 만약에 그래프가 a가 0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그럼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리면은 1사분면, 그 다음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다 지나잖아.
아, 아, 예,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그래프가 되려면 그래프가 꼭지점이 이렇게 조금 더 가파른 형태로 이렇게 안쪽으로 좀 더 움츠러들면 되겠지.
0,
그리고 보통 이런 거를 이제 얘가 여기 3, 4분면을 지나냐 안 지나냐 판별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삼는 기준 중에 하나가 바로 y 절편. 네. X가 0일 때 y 절편 값을 찾아버리는 거야.
아,
여기다가 x에다 0 대입하면은 4a 빼기 3이라는 y절편이 나오거든. 근데 현재 아까처럼 이렇게 3, 4분면을 지금 지나는 그래프 있잖아. 이거는 y절편이 여기 밑에 있어. 음수야. 근데 만약에 3, 4분면을 지나지 않기 위해서는 y절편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돼. 즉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의 부호가 음수냐 양수냐 혹은 0이냐. 0이면 딱 여기 원점 지나가겠지. 이렇게. 그렇게 돼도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그래프가 되려면 요 2차 함수의 y절편에 해당하는 값인 얘가 0보다 더 크거나 같다. 만약 0보다 작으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조금이라도 3, 4분면을 지나가 버리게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로 a 값을 풀어주면 범위가 나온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것도 똑같아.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근데 여기 점근선 자체가 x는 p라는 점근선이 나와 있고, 그리고 y는 2다라는 점근선과 그다음에 여기 그래프가 향하는 방향에 대한 거는 정보가 나와 있는 상태겠지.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그럼 분수함수 그래프 그릴 때, 자, x축, y축이야. 만약에 이 점근선 x는 p라는 점근선이 나오잖아. 이 점근선의 위치가 만약에 여기 왼쪽에 있잖아. 그럼 이건 무조건 3, 4분면 그래프 통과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점근선의 위치가 어디든 간에 이쪽에 한없이 이렇게 가까워지는 그래프들이 나온다고 하면 이쪽에 그래프는 몰려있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3, 4분면을 지나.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프가 3, 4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이 점근선 x는 p라는 애는 기본적으로 그래도 여기 y축보다는 더 오른쪽에 혹은 y축 자리에 있는 것까지도 고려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p라는 값은 여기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문제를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거기다가 지금 또 하나의 점근선이 y는 2라는 점근선이잖아. 아, 그럼 얘도 여기쯤에 이렇게 있다. 그리고 지금 부호가 여기가 양수인 상황. 근데 양수면은 이 두 개의 점근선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가 이쪽 오른쪽 위하고 왼쪽 아래에다 그려지잖아. 근데 그럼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점근선에 바짝 붙어 있으면 여기 3, 4분면을 안 지나겠네. 근데 문제는 만약 얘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넓게 그려지면 여기 또 3, 4분면에 그래프가 지나는 부분이 있잖아. 여기서도 역시 y절편을 그래서 판단을 하는 거야. 그래프가 3, 4분면을 지나냐 지나지 않느냐가 판정이 되기 위해서는 이 그래프가 지나는 지금 현재 y축과 만나는 교점, 얘가 원점보다는 그래도 더 위에 있는 형태가 되면 3, 4분면을 안 지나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현재 여기 딱 원점을 지나든가 아니면 원점보다 더 위쪽을 지난 형태가 되면 여기 3, 4분면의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는 형태가 될 것 같다. 자, x에다 0을 대입하자. y절편 찾아. 그것이 0보다 이상이다 라고 풀이하면 된다는 얘기야. 자, x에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 p분의 5 더하기 2인데 이게 0보다 이상이 돼야만 한다. 근데 현재 여기서 p는 아까 얘기했듯이 0은 안 돼, 어차피. 왜냐면 x가 0이면 여기 p 자리에다가 0 집어넣잖아? 그러면 이거 지금 여기가 요만큼 그래프가 이 왼쪽을 무조건 지나게 될 수밖에 없거든. 3, 4분면 통과한다, 그래프가. 그래서 p는 0보다 큰 값이고 이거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마이너스 p분의 5 마이너스 2 대신에 이 마이너스 p는 지금 현재 양수다. 네, 깨졌어. 네, 여기는 마이너스 p는 양수야. 왜냐면 아까 p가 음수라고 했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p를 양쪽에다 곱하면 5가 2p보다 이상이다. 부동의 방향 바꿀 필요 없어. 양수였기 때문에. 그리고 2로 나눠버리면 p는 2분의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근데 뭐야? 정수 p의 최소값이라고?
네, 근데 그 잠시만 P가 마이너스 P는 음수 아니에요?
왜? 아, 내가 아까 p가 그러네. P 아까 저거라고 했지? 음수, p가 양수여야 된다고 했지?
네네.
네. P가 양수니까 이거 마이너스 p는 음수네. 내가 정신줄 놓고 지금 문제 풀었어. 그럼 부동의 방향 바뀌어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5는 2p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고 2로 나눠주면 p는 2분의 5보다 이상이다. 어쩐지 다 구하고 나니까 뭔가 이상해서. 네, 그러면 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의 값 중 가장 큰 값, 정수 p의 최소, 아니, 가장 작은 값, 최소값은 3이다 라고 결정을 지을 수 있겠다. 네, 자, 12번 한번 봅시다. 자, 12번은 y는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1의 그래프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a 값은 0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자, 이 문제, 자, 중요한 거 핵심 판단하자. 우리 분수함수가 어떤 직선이나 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 거, 사실 무조건 핵심은 점근선의 교점하고 연관이 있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어떤 점근선과 점근선을 두 점근선의 형태를 갖고 있는 어떤 분수함수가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럼 얘가 어떤 한 점에 대하여 대칭이다라고 하면 무조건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야. 또 이 분수함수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하면 두 가지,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인 직선을 표현하면 그거 세 가지에 대해서는 다 대칭이라고 할 수가 있어.
이 문제도 역시 이 분수함수의 그래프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래. 그리고 A값, 기울기가 0보다 크대. 그럼 이 기울기 A값은 무조건 결정돼 있는 상태야. 기울기 1짜리인 직선 돼야 돼. 그리고 이 직선의 특징은 이 그래프의 점근선을 무조건 지나는 형태의 직선이 돼야만 해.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형태가 돼야만 해. 그리고 말을 덧붙일 거 하나. 현재 아까 우리가 이렇게 표준형으로 있을 때 이거 점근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다 잡아낼 수 있잖아. 근데 이거 이렇게 일반형으로 있어도 이거 점근선의 방정식 잡아낸다. 자, 점근선 방정식 바로 찾아낼게. 자, 여기서 분모 자리만 보면 x는 마이너스 1이다가 점근선 중 하나가 돼야 돼. 또 다른 점근선 여기 x 앞에 계수 있지. 얘분의 얘. 그럼 2 나오지? 그럼 그게 바로 y는 2라는 점근선을 결정을 하는 요소가 되는 애야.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를 그리잖아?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점근선과 y는 2라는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에 이제 분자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이쪽 이쪽인지 이쪽 이쪽인지 그래프 그리면 돼. 근데 중요한 건 이 문제에서는 그걸 판단할 필요가 없잖아. 어차피 핵심이 뭐야? 여기 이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뭔데? 이게 지금 궁금한 거잖아. 용아야, 여기 점근선의 교점 좌표 몇 콤마 몇이야? 이미 다 써놨는데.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야, 2점이.
네.
그리고 그래프가 뭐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지든 이쪽으로 그려지든 간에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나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인 직선을 그으면 거기에 대칭인 건 무조건이라고. 그러면 지나는 점 얘야. 그리고 이것 때문에 아까 기울기 1이라고 했어. 그럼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고 지나는 점을 이렇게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 y는 x 더하기 3이다. 이게 바로 문제에서 요구한 이 직선에 대한 답이 되겠지. 씨, 또 이거 잡 얘기가 많이 나왔나?
네?
잡 얘기가 많이 나왔나? 왜 이렇게 다 아까 시간을 봤을 때 넉넉하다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왜 이래? 우리 저번에 못한 거 있지 않았니? 또?
유리.